십이월 칠일 대설에는 이 음식을 꼭 드세요. 행운과 건강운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살면서 한 번쯤은 이런 생각 해보셨을 겁니다. 왜 나는 남들만큼 열심히 사는데 돈은 모이지 않고 건강은 나빠지며 집안에는 걱정만 쌓여갈까? 그 해답이 아주 가까운 곳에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 숨겨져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특히 일 년 중 단 하루 아주 특별한 날에 먹는 세 가지 음식이 막혔던 운의 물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알게 될 이 날짜의 비밀과 세 가지 음식의 힘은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셔야 그 완전한 의미를 알 수 있어요. 잊지 마세요. 지혜는 인내심을 갖고 듣는 자에게만 그 진짜 모습을 드러냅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눌러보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금전운을 여는 첫 번째 열쇠가 됩니다. 특히 좋아요를 누르는 순간 재물의 기운이 여러분 쪽으로 직접 흘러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댓글에 대설 금전복 받아갑니다라고 한 줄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을 하나하나 정성껏 읽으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재물운이 열릴 수 있도록 진심을 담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작은 정성이 모여 여러분 가정에 큰 복을 불러드릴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그 특별한 날은 바로 대설입니다. 양력으로는 대략 십이월 칠일경에 찾아오는 스물네 절기 중 하나지요. 이름 그대로 눈이 가장 많이 내리는 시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대설을 그저 아, 이제 본격적인 겨울이구나 하고 지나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 조상들은 이날을 단순한 계절의 변화로 보지 않았습니다. 대설은 하늘과 땅의 모든 기운이 가장 고요해지고 맑아지는 정화의 날입니다. 온 세상이 하얀 눈으로 뒤덮이는 것처럼 우리의 운도 묵은 때를 벗고 새롭게 태어날 준비를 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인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시끄럽고 어지러운 곳에 귀한 손님이 찾아오지 않듯 복과 재물도 소란스럽고 탁한 기운이 가득한 곳은 피해갑니다.
대설은 바로 우리 자신과 집안의 기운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깨끗하게 정화하여 큰 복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최적의 날입니다. 세상의 모든 소음이 눈 속에 묻히는 것처럼 우리를 괴롭히던 근심과 걱정, 나쁜 기운들을 모두 잠재울 수 있는 힘이 대설의 기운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그 어떤 날보다 먹는 음식이 중요해집니다. 대설의 맑고 고요한 기운을 온전히 내 몸으로 받아들여 운의 그릇을 깨끗하게 닦아내는 행위, 그것이 바로 이날 먹는 특별한 음식에 담긴 비밀입니다. 이제 곧 그 세 가지 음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여러분의 운을 바꿔줄 것인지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마음을 차분히 하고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 속에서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음식은 곧 하늘의 기운을 담는 그릇이었고 땅의 힘을 빌리는 방편이었으며 계절의 흐름에 순응하며 복을 짓는 가장 성스러운 행위였습니다. 특히 대설처럼 한 해의 묵은 기운을 씻어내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날에는 음식 하나하나에 깊은 의미를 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날 우리 몸에 들어가는 음식이 앞으로의 일 년, 아니 평생의 운을 좌우할 밑거름이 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대설의 기운은 고요와 정화라고 말씀드렸지요. 이것을 음식의 지혜로 풀어보면 두 가지 큰 원칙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비움의 지혜입니다. 한 해 동안 우리 몸과 마음에 쌓인 부정적인 기운, 즉 묵은 재물운의 막힘이나 건강의 악재, 관계의 갈등 같은 것들을 깨끗하게 비워내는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마치 큰 그릇에 좋은 것을 담기 전에 그릇부터 깨끗이 닦아야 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두 번째는 채움의 지혜입니다. 깨끗하게 비워진 운의 그릇에 무엇을 채워야 할까요? 바로 혹독한 겨울을 이겨낼 강인한 생명력과 새로운 복을 끌어당길 밝고 따뜻한 기운입니다. 그래서 대설에 먹는 음식은 이 두 가지, 즉 묵은 것을 정화하는 힘과 새로운 것을 채우는 힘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 선조들은 오랜 경험과 자연에 대한 깊은 통찰을 통해 바로 그런 힘을 가진 음식들을 찾아냈습니다. 그 음식들은 화려하거나 비싼 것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소박한 재료들이지만 그 안에는 대설의 기운과 만났을 때 폭발적인 힘을 발휘하는 우주의 이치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음식이 바로 그 비움과 채움의 지혜가 응축된 결정체입니다. 이 음식들을 통해 여러분은 먼저 운의 흐름을 막고 있던 보이지 않는 벽을 허물고 그 자리에 금전과 건강, 화목의 씨앗을 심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대설에 여러분의 막힌 재물운을 시원하게 뚫어줄 첫 번째 신성한 음식을 공개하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바로 팥으로 만든 음식, 그 중에서도 따끈한 팥죽 한 그릇입니다. 대설의 팥죽 한 그릇을 제대로 챙겨 드시면 정말 신기하게도 그동안 여러분을 괴롭혔던 돈 문제의 실타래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돈이 들어와도 줄줄 새어 나가던 구멍이 막히고 이상하게 꼬이기만 하던 계약이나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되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팥이 가진 강력한 정화의 힘에 근거한 우리 조상들의 오래된 지혜입니다. 팥의 붉은색은 양의 기운, 즉 밝고 활발한 태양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반면에 우리가 겪는 재정적 어려움이나 실패, 꼬이는 일들은 대부분 음의 기운, 즉 어둡고 차가운 기운이 정체되어 발생합니다. 특히 대설처럼 음의 기운이 극에 달하는 시기에는 나쁜 기운들이 더욱 활발하게 움직이며 우리의 재물운을 가로막습니다. 이때 태양의 색을 닮은 붉은 팥죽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면 마치 어두운 방에 환한 불을 켜는 것처럼 정체된 음의 기운과 묵은 액운을 몰아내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조상들이 동지에만 팥죽을 먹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겨울의 문턱인 대설부터 그 기운을 미리 받아들여 한 해의 묵은 빚과 금전적 어려움을 미리 정화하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대설에 팥죽을 드실 때는 그냥 드시면 안 됩니다. 먼저 팥죽을 쑤면서 마음속으로 올 한 해 나를 힘들게 했던 모든 금전적 어려움과 빚, 가난의 기운은 이 팥죽과 함께 모두 사라져라 하고 간절히 염원해야 합니다. 그리고 완성된 팥죽을 가족들과 나누어 먹으며 서로의 복을 빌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혼자 사시는 분이라면 작은 그릇에 조금 덜어 집안의 현관이나 창가에 잠시 두었다가 치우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집안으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막고 재물의 신이 들어올 길을 깨끗하게 닦아놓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팥죽의 따스한 온기는 꽁꽁 얼어붙었던 여러분의 재물운을 녹여주고 그 붉은 기운은 앞으로 들어올 큰 돈을 맞이할 깨끗하고 환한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올해 대설에는 꼭 팥죽 한 그릇으로 묵은 가난의 기운을 씻어내고 부자의 길을 활짝 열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의 텅 빈 곳간을 황금으로 가득 채워줄 두 번째 신성한 음식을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대설에 이 노란 과일 하나만 잘 챙겨 드셔도 집안에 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겨울의 보석, 귤입니다. 많은 분들이 귤을 그저 맛있는 겨울 간식으로만 생각하시지만 대설의 기운과 만난 귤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돈을 부르는 강력한 자석으로 변신합니다. 특히 사업을 하시거나 투자를 하시는 분, 혹은 월급 외에 새로운 재물을 기대하시는 분이라면 이날 귤을 드시는 것이 그 어떤 비방보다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왜 하필 귤일까요? 우선 귤의 색을 보십시오. 잘 익은 귤은 눈부신 황금색을 띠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황금색은 부와 권위, 풍요를 상징하는 가장 귀한 색이었습니다. 대설의 고요한 기운 속에서 이 황금빛 귤을 먹는 행위는 내 몸과 마음에 직접적으로 재물의 기운을 불어넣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꽁꽁 언 땅에 황금 씨앗을 심는 것과 같아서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더라도 봄이 되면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또한 귤의 둥근 모양은 막힘없이 원만하게 굴러가는 재물과 풍요로운 결실을 의미합니다. 돈이 어느 한 곳에 막히지 않고 계속해서 순환하며 불어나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더 재미있는 것은 귤을 뜻하는 한자어의 소리가 행운이나 좋은 길을 의미하는 우리말 길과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겨울철에 귤을 주고받으며 서로의 길운, 즉 행운과 재물운이 트이기를 기원했습니다. 대설에 귤을 드실 때는 몇 가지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우선 귤은 혼자 먹기보다는 가족이나 동료, 이웃과 나누어 먹을 때 그 복이 배가 됩니다. 재물은 나눌수록 커지는 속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귤을 건네며 황금 복 받으세요, 혹은 돈벼락 맞으세요와 같은 덕담을 함께 건네면 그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또한 귤 껍질을 버리지 마시고 잘 말려서 집안 곳곳에 두거나 차로 끓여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귤 껍질의 상큼하고 밝은 향기는 집안의 탁한 기운을 몰아내고 금전운이 머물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대설의 고요함 속에서 귤의 황금빛 기운으로 여러분의 지갑을 두둑하게 채워보십시오. 이제 대설의 음식 지혜, 그 마지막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첫 번째 팥죽으로 나쁜 기운을 씻어냈고 두 번째 귤로 새로운 재물을 끌어당겼다면 이 세 번째 음식은 그 모든 복을 굳건히 지키고 대대손손 이어지게 할 뿌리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바로 시래기입니다. 이 보잘것없어 보이는 마른 무청에 무슨 힘이 있겠냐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래기야말로 혹독한 겨울을 이겨내는 강인한 생명력과 가족의 화목을 지키는 가장 근원적인 힘을 담고 있는 진정한 지혜의 음식입니다. 시래기 한 그릇을 대설에 챙겨 드시면 가정에 불화가 잦았거나 식구들 건강이 좋지 않아 돈이 모이지 않던 집안에 따뜻한 온기와 굳건한 힘이 깃들기 시작합니다. 시래기는 가을 무를 수확하고 남은 무청을 차가운 겨울바람에 얼리고 녹이기를 반복하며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 자체가 바로 인내와 지혜의 상징입니다. 쓸모없어 보이는 푸성귀가 혹독한 시련을 거치며 맛과 영양이 응축된 귀한 식재료로 거듭나는 것처럼 시래기를 먹는다는 것은 어떠한 어려움과 역경도 거뜬히 이겨낼 수 있는 끈기와 생명력을 우리 몸에 채우는 행위입니다. 재물을 아무리 많이 벌어들인들 건강을 잃거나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시래기는 바로 그 모든 복의 근간이 되는 건강과 화목이라는 기둥을 단단하게 세워주는 음식입니다. 대설의 시래기를 드실 때는 구수한 된장을 풀어 푹 끓인 시래기국이나 들기름에 달달 볶은 시래기 나물이 좋습니다.
시래기의 질긴 섬유질은 우리 몸속의 노폐물을 씻어내 팥죽의 정화 작용을 돕고 그 속에 응축된 풍부한 영양소는 귤이 끌어당긴 재물운을 지켜낼 건강과 활력을 줍니다. 특히 시래기국을 끓일 때 온 가족이 둘러앉아 함께 그 구수한 냄새를 맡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기운이 한데 뭉치고 식구들 사이에 끈끈한 정이 살아납니다. 자, 지금까지 들으신 팥죽, 귤, 그리고 시래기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음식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시나요? 댓글로 가장 끌리는 음식과 함께 우리 집안 음식 복 터집니다라고 남겨보세요. 여러분의 그 다짐이 현실이 되도록 제가 기운을 보태겠습니다. 자, 이제 대설이라는 특별한 날에 먹어야 할 세 가지 음식의 비밀을 모두 알게 되셨습니다. 팥죽으로 묵은 액운을 씻어내고 귤로 황금빛 재물을 끌어당기며 시래기로 건강과 화목의 뿌리를 내리는 것. 이 세 가지는 각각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하나의 완벽한 운명 전환 시스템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지혜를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실제로 적용하느냐입니다. 제가 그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마치 맛있는 음식을 요리하듯 즐거운 마음으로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대설 당일 아침에는 온 가족이 함께 먹을 수 있는 구수한 시래기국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밥상에 둘러앉아 시래기국을 나누어 먹으며 이 국 한 그릇으로 올겨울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어떤 어려움도 함께 이겨냅시다라고 서로에게 말해주세요. 이는 단순히 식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튼튼하게 만드는 신성한 의식입니다. 시래기의 굳건한 기운이 여러분 가정의 중심을 꽉 잡아줄 것입니다. 점심과 저녁 사이 나른한 오후 시간에는 간식으로 귤을 드세요. 혼자 드시지 말고 직장 동료에게, 이웃에게, 혹은 길에서 만난 경비원 아저씨에게라도 복 받으세요라는 말과 함께 나누어 보세요. 재물은 고여 있으면 썩지만 나누면 샘물처럼 솟아나는 법입니다. 귤의 황금빛 기운이 사람과 사람 사이를 흐르며 여러분에게 더 큰 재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귤 껍질은 버리지 말고 잘 씻어 말린 뒤 작은 주머니에 담아 가방이나 차 안에 두면 좋은 금전운을 끌어당기는 향기로운 부적이 되어줄 겁니다. 그리고 저녁 하루를 마무리하며 고요한 마음으로 팥죽 한 그릇을 드세요.
이때는 화려한 반찬 없이 오롯이 팥죽의 맛과 기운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팥죽을 천천히 음미하며 올 한 해 동안 마음속에 쌓아두었던 모든 근심과 걱정, 원망과 후회를 팥죽과 함께 삼켜버린다고 상상하세요. 팥의 붉은 기운이 내 안의 모든 어둠을 몰아내고 맑고 깨끗한 영혼만 남겨준다고 믿으세요. 이렇게 하루 동안 시래기, 귤, 팥죽의 기운을 차례로 몸에 쌓으면 여러분의 운은 정화되고 채워지며 단단해지는 완벽한 순환을 이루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대설이라는 고요한 절기에 숨겨진 놀라운 음식의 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팥죽으로 지난날의 어려움을 깨끗이 씻어내고 귤로 새로운 황금빛 희망을 끌어당기며 시래기로 그 모든 복을 담을 튼튼한 그릇, 즉 건강과 화목을 다졌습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은 단순한 먹거리가 아니라 하늘과 땅의 기운에 순응하며 우리의 운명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고자 했던 조상들의 간절한 마음이자 과학적인 시스템입니다. 어떤 분들은 음식 좀 먹는다고 운명이 바뀌겠어 하고 반신반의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몸과 마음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부터 만들어집니다. 탁한 음식을 먹으면 몸과 마음이 탁해지고 맑고 좋은 기운을 담은 음식을 먹으면 우리의 운명 또한 맑고 밝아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 특히 대설처럼 온 우주가 정화의 에너지로 가득한 날에 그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음식을 먹는 것은 막혔던 운의 고속도로를 뚫는 것과 같은 효과를 냅니다. 이 지혜는 결코 어렵거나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할머니, 그리고 그 할머니의 할머니가 대대로 실천해왔던 우리 민족의 평범하지만 위대한 유산입니다. 다가오는 대설에는 망설이지 마시고 꼭 실천해 보십시오. 시장에 가서 팥과 귤과 시래기를 정성껏 고르고 가족을 생각하며 음식을 준비하는 그 모든 과정이 여러분의 운을 바꾸는 거룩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팥죽 한 그릇에 묵은 근심을 후를 털어버리고 귤 한 알에 담긴 황금빛 미래를 꿈꾸며 시래기국의 구수함 속에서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얼마나 풍요롭고 따뜻하게 만들어줄지 직접 경험하고 확인하는 복된 겨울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